자, 이번 매물도 역시 스타터 계정보다 약간 좋은, 어, 그런 매물입니다. 총사고요. 자, 영상 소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캐릭 자체가 기르타스 서버입니다. 기르타스 서버고요. 총사입니다. 레벨은 팔십칠 레벨에 영 퍼센트, 영 점 삼 퍼센트고 팔십칠 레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일단 elixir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엘릭서는 능력치 elixir가 네 개, 그리고 하프 elixir가 육백구십 개 중에 사십일 개, 원거리 데미지에 그냥 다 몰빵을 하셔가지고 사 포인트를 획득을 하셨습니다. 그리고 뭐 이제 뭐 전강이랑 진주 먹은 것들 한번 쭉 확인 한번 해보고요. 장비, 착용 장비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착용 장비 같은 경우에는 칠 엘름의 축복, 그리고 축칠 둠블래스터 각인이고요. 육 수정갑옷 각인이고, 오 민첩의 부츠 각인입니다. 칠 강철각반 각인이고요. 칠 보호망도 약 서버당 서버에서 한 육백 다이아 정도 하는 게 이렇게 착용하고 계시고, 삼 체력의 가도 각인입니다. 오 돌장도 각인이고요. 뭐 테베벨트랑 해골목걸이, 기사단의 반지 이렇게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. 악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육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와 오 빛나는 민첩의 경갑, 삼 사냥꾼의 휘장과 어, 지휘관의 휘장은 따로 없으시고요. 그리고 축 오 푸기, 축 오 검기, 오 용사의 반지, 축 사 용사의 반지, 그리고 축 삼 빛나는 용사의 팔찌를 착용하고 계시고, 사룬입니다. 사룬. 사룬이에요. 축사룬. 그것도 사룬에다가 사 회복의 인장, 축삼 회복의 인-, 수호의 인장을 이렇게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. 어, 상세 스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상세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원거리 데미지 전강을 먹질 않은 상태인데 전강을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강을 다 쓰셨어요. 어, 전강을 다 쓰셨는데 보자 보자. 전강을 다 쓰셨네요. 여기 있다, 있다. 자, 전강을 먹은 상태로 사신 버프는 없습니다. 상세 정보를 보면은 원거리 데미지 팔십팔에 원거리 명중이 백삼십육, damage reduction이 십칠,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은 십일, 스턴 내성은 뭐 사 퍼센트, 금액 대비해서 이런 거를 요구할 수는 없어요. 왜냐면 스타터 계정으로 소개를 드리는 거다 보니까. 자, 이제 변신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변신 같은 경우에는 영변이 일곱 개가 있습니다. 거의 원거리로 헬바인, 뭐 오엠블루, 레드활, 질리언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원거리로만 지금 세팅을 좀 해놓으신 상태고요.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백사 개 중에 오십사 개입니다. 오십사 개를 가지고 계시고, 뭐 육 대장은 없어요. 육 대장은 없습니다. 카이 하나 있네요. 카이. 육 대장 카이. 리델도 없고요. 자, 마법 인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어, 영웅 인형이 총 중복 두 개 포함해가지고 여섯 개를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. 그리고 변신은 전변은 물론 합성 횟수가 시도가 없겠죠. 마법 인형도 전설 시도는 없습니다. 자, 이제 컬렉션 보여드려야죠. 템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현재 팔 퍼센트 등록률에 칠 퍼센트 완성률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스타터 계정입니다. 스타터. 스타터보다 약간 좀 좋은 계정이에요. 자, 상세 컬렉션 효과는 요렇게 보여드리고, 지금 제 캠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 거는 원거리 회피력 일, 근거리 명중 일, 마법 명중 일, damage reduction 일, 이렇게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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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 포커가 되어 있네요. 자, 이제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가 네 시, 파가 네 시, 마프르가 두 시, 사이아가 네 시. 어, 기라, 기르타스 서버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문양은 없어요. 시도조차 할 수 없습니다. 자, 이제 수호성 보여드릴게요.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수호성이 파이어, 붐까지 해가지고 총 네 칸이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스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마법탄 스턴이 있어요. 어, 스턴. 이제 명코를 더 모으시면 F도 배우실 수 있고, 여러가지 좀 전설 스킬 두 개를 더 확보를 하실 수가 있으신 거죠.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, 어, 대쉬, Death Sniping, 그리고 뮨짓, Marksman, 어, Double Shot Trooper까지 총 다섯 개를 배우셨고요. 어, 요렇게 해서 캐릭터 스펙에 대해서는 좀 설명을 드렸고요. 이 계정은요, 전화번호 계정입니다. 전화번호 계정인데, 전화번호 계정이 아직까지 저도 잘 모르긴 하겠는데, 일대 저번에, 저번에 전화번호 계정을 판매를 하신 분도 있으시고, 이번에도 또 전화, 전화번호 계정을 판매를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, 이 전화번호 계정을 파, 구매를 하신 분은 이 대시래요. 이 대시인데, 전화번호를 바꾸면은 핀번호든 뭐든 전부 싹 바뀐대. 구글보다 캐릭 거래가 더 쉽다는 거야. 그걸 바꾸는 순간 뭐 그 전주인이든 전전주인이든 핀번호를 알 수도 없고 뭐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없대. 싹 바꿔버릴 수가 있대요. 전화번호 계정이 제가 오늘 들었는데 굉장히 좀 많이 안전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일단 이 전화번호 계정, 그리고 이렇게 스타터 계정, 전설 스킬이 하나 있는, 그리고 뭐 따로 비각템이 없고요. 여기 있는 다이아는 그냥 서비스입니다. 서비스고, 본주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스타터 계정의 비용은요, 육십팔만 원입니다. 서버는 기르타스 서버니까요. 어, 서버랑 금액 그리고 전화번호 계정 이거 좀 기억해 주시고, 관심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디로? 여기 위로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 하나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제가 매칭을 시켜드릴 테니까 본주님과 이야기 잘 나누셔서 좋은 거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안전한 거래들 하시고요. 자, 이렇게 해서 토르템 사십 번 매물, 어, 기르타스에서 스타트하기 좋은 이 총사 매물.